채무자를 상대로 승소 판결을 받고 확정됐더라도 채무자 재산을 모르면 집행을 할 수가 없습니다. 바로 이때 채무자 재산을 적법하게 알아낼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오늘은 채무자 재산 내역에 대해 모를 때 이용할 수 있는 재산 명시와 재산 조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재산 명시는 확정된 판결과 같은 집행 권원에 따라 금전 채무를 부담하는 채무자가 채무 이행을 하지 않는 경우에 법원이 채무자에게 강제집행 대상이 되는 재산, 일정 기간 내 재산을 처분한 상황을 기재해 목록으로 제출하게 하고 그 재산 목록의 진실성에 관해 선서하게끔 하는 제도입니다. 채권자는 채무자 재산을 알게 되어 강제집행을 할 수 있게 되고 경우에 따라 재산 처분 내역도 알 수 있어 채권자 취소권 행사도 가능하게 됩니다. 재산명시 신청 관할 법원은 채무자의 보통 재판적 주로 주소지가 되는데요. 이 있는 곳을 관할하는 지방법원입니다. 재산명시 신청서에 사건 번호, 확정일자를 함께 기재한 집행권원을 표시하고 불이행 채무액이 얼마인지 등을 기재해야 합니다. 신청서에는 집행력 있는 판결 정보원, 채무자 주민등록 초본 등을 첨부합니다. 채무자가 확정된 판결 등 집행권원에 따라 금전 채무를 부담하고 채무자가 채무를 이행하지 않고 있으며 강제집행에 필요한 각종 문서를 첨부하여 채권자가 재산명시 명령을 신청한 경우 법원의 재산명시 명령이 나옵니다. 재산명시 명령이 나오더라도 채무자는 명령을 송달받은 날로부터 일 주 이내에 이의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이의가 인정되는 경우로는 채무 내용이 금전 채무가 아닌 경우, 채무자 재산 발견이 쉽다고 인정되는 경우, 채무를 변제했거나 채무가 소멸된 경우, 상속 포기 또는 한정 승인이 있는 경우 등이 있습니다. 채무자는 명시기일에 출석해서 재산 목록을 제출해야 하고 정당한 이유 없이 불출석하면 이십 일 이내 감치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채권자는 반드시 출석할 필요는 없습니다. 출석한 채무자는 재산 목록이 진실하다는 선서를 해야 합니다. 만약 채무자가 삼 개월 내에 채무를 변제할 수 있음을 소명하면 법원은 삼 개월 범위 내에서 연기해 줄 수도 있습니다. 채권자는 제출된 재산 목록을 열람 및 복사할 수 있습니다.
채무자가 거짓 재산 목록을 낸 경우 삼 년 이하 징역 또는 오백만 원 이하 벌금을 선고받게 됩니다. 재산명시 절차가 끝난 뒤 채권자 신청에 따라 법원이 채무자 명의 재산에 관해 공공기관, 금융기관, 단체 등의 조회를 하고 그 회신을 받아주는 제도입니다. 재산명시 절, 절차가 끝난 후에 재산명시를 신청한 채권자만이 신청할 수 있는데 무조건 인정되는 것은 아니고 다음 세 가지 경우에만 재산조회가 인정됩니다. 첫째, 채무자가 재산명시기일에 불출석하거나 출석했더라도 재산 목록 제출 또는 명시선서를 거부한 경우. 둘째, 채무자가 거짓 재산 목록을 낸 경우. 셋째, 채무자가 제출한 재산 목록만으로 채권 만족이 어려운 경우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즉, 재산명시 제도를 통해 채무자로 하여금 재산 목록을 제출하게 했는데 채무자가 이를 거부했거나 이를 이행했더라도 제출한 내용이 미덥지 못한 경우에 재산조회 제도를 이용해야 합니다. 오늘 설명드린 내용이 승소 판결을 받고도 채무자 재산을 몰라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